이번 시간에는 크랜베리스콘 하겠습니다. 재료는 박력분, 강력분, 달걀, 우유, 크랜베리, 버터, 설탕, 소금, 베이킹파우더 필요하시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위에다가 칠할 노른자 한 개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볼에다가 먼저 채 할 건데 우선 하시기 전에 항상 오 분 예열 백구십 도로 하시고 예열 먼저 해주세요. 그다음에 박력분하고 그다음에 강력분, 그다음에 베이킹파우더 체에다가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준비된 재료 중에 버터 넣어주시고 손으로 비벼서 보슬보슬한 상태로 만들어주세요. 그래서 버터 쪼개지고 보슬보슬하게 주시면서 설탕하고 소금 다 넣어주세요. 그래서 보슬보슬한 상태 되면 달걀하고 우유 넣어주시고 더 뭉쳐주시면 됩니다. 뭉쳐주시면서 이때 크랜베리를 같이 넣어주세요. 완전히 섞인 다음에 크랜베리 넣으시면은 덩어리진 상태에서 뭉쳐지기가 쉽지 않으니까 중간에 넣으셔서 이렇게 칠해서 한 덩어리로 만들어주세요. 그래서 가루가 조금 남아있는 상태에서 이 정도 되면 비닐에 싸서 냉장고에 삼십 분 정도 휴지시키겠습니다. 하셔서 납작하게 눌러가지고 이 상태로 냉장고에 삼십 분 휴지시키겠습니다. 냉장고에 삼십 된 크랜베리스콘 반죽을 꺼냈고요. 보시면 이제 아직 가루가 완전히 다 안 섞인 상태이기 때문에 한번 치대주세요. 주시고 덧가루 사용하시면서 반죽을 꺼내보겠습니다. 꺼내셔가지고 여기 보이시면은 이렇게 날가루들 보이는 부분을 치대가지고 조금 없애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얘를 이제 결이 있는 만약에 스콘을 만들고 싶으시면은 밀대 이용하셔가지고 한 세네 번 정도 접었다 폈다를 반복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하시고 이렇게 해주시고 원하는 두께로 맞춰가지고 이제 밀어주시면 됩니다. 한 이 센티미터 정도로 저는 해볼게요. 하신 다음에 집에서 하실 때는 특별한 도구가 없으니까 그냥 부엌칼 이용하셔가지고 테두리 부분 잘라내시고 이렇게 잘라내시고요. 삼각형 하고 싶으시면 이렇게 삼각형 모양 하셔도 되고 네모 모양 그냥 이렇게 하셔도 돼요. 그래서 철판 위에 가지런히 팬닝 해주세요. 그리고 남은 반죽은 또 뭉쳐가지고 한 번만 더 할게요. 결이 있는 반죽을 하실 때는 항상 테두리 사이드 부분을 잘 잘라주셔야지만 잘 결이 살아날 수 있습니다. 밑에 있던 노른자 이용하셔가지고 하셔서 윗면을 발라주세요. 하시고 예열된 오븐에서 굽겠습니다.
오븐 보시면은 색깔이 이렇게 노릇노릇하게 다 구워졌고요. 꺼내겠습니다. 우선 식힘망에 꺼내보겠습니다. 보시면 아까 전에 접고 펴고 반복하면서 이렇게 결이 잘 생겼죠. 보시면 크랜베리스콘이 완성되었습니다. 실하겠습니다.